제물론 같은 것도요. 이제 이건 인식론인데 제가 같을 제자입니다. 물은 사물할 때 물자인데 이 물자를 해석을 잘 못해가지고 자꾸 사물이라고 해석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 인물 대사전 할 때 사람과 사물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다. 사람만 나옵니다. 인물 대사전 할 때. 그 물자는 사람을 뜻하고 타인을 지칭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타인과 같게 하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 이거죠. 내가 나비가 된다 이 말은 내가 나비가 되고 나비가 내가 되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소통 방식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그것이 그때 필요했느냐 하면 춘추 전국시대, 전국시대에 가가지고 백가쟁명, 모든 사람이 논어를 딱 보고 지도 논어처럼 잘났다 그러고 떠드는 시대에 옳은 말이 없어지니까 이것의 접점을 상대를 이해하고 내 주장을 어떻게 펼 수 있느냐를 고민하던 끝에 내린 책이 장자다 이거죠. 그리고 장자도 자편하고 내 편은 좀 다른 주제인데 이 책은 이해할 게 있습니다. 이 책만은 이해하고 공부할 게 있는데 다른 거는 막 좀 그렇고, 그 다음에 맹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책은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데 혁명사상이 가득 찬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거는 보수사상으로 가득 차 있고 귀족주의, 그렇게 돼. 소크라테스나 플라톤 같이 자기들의 어떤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것이 있는데 그러나 이 책은 그래도 철학으로서의 가치가 있습니다. 왜? 인성론 같은 거, 인성론 같은 건 어떤 점이 있느냐면요. 성선설이 옳았냐, 성악설이 옳았냐, 지 나름대로 막 이야기하고 하니까 뭔가 이렇게 해답을 찾아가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도 있지만 자신만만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막 갈파하는 거 이런 거는 이 책 좀 이상하고요. 그 다음에 상서와 모시는 서, 그 다음에 시 이렇게 이야기해서 논어에도 나오는 말인데 이거는 논어에 나온다고 공자 죽고 난 후에 만들어가 때 붙여놨는 겁니다. 책으로서의 그냥 참고사항이지 이거 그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공부하실 때. 시경, 서경은요 그냥 이렇게 하지 그거 100% 믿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주역은 아까 설명을 했고 의례, 주례, 예기는요 이것들이 논어를 가만히 보면 예라는 것을 공자가 이렇게 막 설명하려고 막 예를 씁니다. 예약 정치가 어떻게 한데 그 공자의 정치는 없고 형식만 가득 차가 있는데요. 이 세 권 다 공자 죽고 150년이나 200년 뒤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춘추 공양전, 춘추 곡량전, 춘추 좌전은 맹자라는 책 속에 맹자 얘가 거짓말 굉장히 잘하는 놈인데 공자가 막 춘추를 쓰고 나니까 막 난신적자들이 벌벌 떨었다 이러는데, 그런데 논어에 춘자가 안 나와요. 추자도 안 나와요. 그리고 춘추라는 책은 노나라 역사책이라고 하는데 춘추자전이라든 여기에 나오는 왕 이름 뭐 성공이다 환공이다 하는 그런 사람들이 논어에 한 놈도 안 나와요. 그런데 공자가 어떻게 썼습니까? 이거 완전히 뻥입니다. 공자 죽고 난 후에 이렇게 어떤 책을 하나 딱 써가지고는 야, 이건 공자가 썼다 이래가 팔아먹으려고 거짓말한 겁니다. 전부 다 책은 다 뻥이고요. 묵자라는 책은 이건 정말 가치 있는 책인데 논어와 묵자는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묵자는 처음에 책이 나오고 책도 엄청나게 방대한데 사라집니다. 그러다가 19세기쯤 돼가 청나라 때 이 책이 슬금슬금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차이나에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 금서였죠. 평등사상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래서 이 묵자라는 책을 읽을 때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어떤 점을 조심해야 되나요? 묵자는 공자보다 한 50살 적어가지고 그렇기는 하지만 묵자라는 책을 그보다 한 300년 뒤에 다시 썼습니다. 다시 썼기 때문에 요게 책이 묵자라는 사람은 기원전 한 400년 그때 사람인데 실제 책을 만든 거는 기원전 한 200년이다. 요거 분명히 구분해야 돼요. 구분 안 하고 인용하면 타락 당합니다. 내 같은 사람이 딱 보다가요, 이 사람 아니 잘 모르네 딱 이래 버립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속으로 딱 그렇게 봅니다. 얘 공부 좀 안 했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씨춘추라는 아주 이상한 책인데요. 이 책은 너무 재밌는데 여불위 진시황의 진짜 아버지라는 사람이 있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이 책을 쓸 때 만약에 이 책 속에 글자가 한자라도 틀리면 천금을 준다 그러죠. 당시 천금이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그 일자 천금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책은요, 야, 그 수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쫙 조사해보면 이 책에는 거짓말이 별로 안 나옵니다. 거짓말은 검색 딱 하면 딱 알 수 있거든요. 이 책에 별로 거짓말 없습니다. 책 편집도 다르고. 그래서 야, 여불위 이 사람 사기친 사람 아니구나.
쓸데없이 뭐 과대하게 칭찬하는 것도 없고 사실에 입각해서 잘 쓰는 책입니다. 자, 그리고 도덕경은 제가 아까 그랬죠. 이건 책도 아니다 그랬죠. 이 책에는요, 왈자가 안 나옵니다. 왈자가. 대화가 한마디도 없어요. 일방적 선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까지 공자 욕하는 겁니다. 가만히 읽어보면. 근데 공자를 별로 욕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 공자가 이야기했던 쓸데없는 전쟁 좀 하지 말자, 뭐 반전사상도 이게 그대로 다 들어있고 서로 공유할 게 상당히 많은데 이 책은 그렇고, 그 다음에 순자는 공부할 게 참 많은데요. 이 책은 순자라는 사람이 성악설인데 이게 참 재밌는데요. 성악설은 인간의 본성이 나쁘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죽으라고 두들겨 패가 바르게 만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거 아주 폭력적인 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청출어람, 이청어람, 그게 순자의 제일 앞에 나옵니다. 이것도 번역도 잘못하고 있어요. 청은 남에서 나왔지만 뭐 남보다 푸르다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 제자가 공자를 앞선다 이렇게 엉터리로 해석하는데, 제자가 공자를 꼭 앞서야 되는 것도 아니고 제자가 뭐 선생이 제자보다 앞설 수도 있고 그렇죠. 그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말뜻은 공부를 배우는 것하고 배우지 않는 것 두 개를 나왔을 때 배우고 나면 배우기 전보다 낫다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태권도를 하나도 안 배운 아이가 맞짱을 잘 뜨는 거하고 그 아이가 태권도를 한 3년 배우고 나면 맞짱을 훨씬 더 잘 뜨죠. 그게 순자의 이야기인데 그 말이 청출어람 이충어람이 들어있습니다. 제자를 이긴다 이 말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디 가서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아는 사람이 속으로 싱긋이 웃습니다. 저 사람 뭐 잘 몰라 이 뜻입니다. 하여간에 교육을 굉장히 강요했던 사람이니까 이 책은 주입식 교육이랄까 이런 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창의적인 사고가 좀 없죠. 자, 그 다음에 한비자는 이게 유명한 책 아닙니까? 그 바로 저 책이죠. 한비자는 저 진시황이 내가 이 책을 저자를 일찍 만났더라면 몇 년이라도 일찍 만나서 이 책을 먼저 읽었더라면 했던 그 유명한 책인데, 그래가지고 한비자가 머리가 너무 좋다고 진시황의 그 1등 가는 신하 이사가 이 사람을 죽여버렸죠. 그런데 한비자는 말이죠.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있는데 한비자가 최초로 노자를 주석합니다.
그걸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도가류의 책이죠. 아니, 도가류의 책이라서 막 술수구에 능하고 이런데 여러분들은 도가의 책은 굉장히 착한 줄 아는데 안 그래요. 도가의 시대는 차이나 역사에서 한 300년에서부터 한무제의 135년 이전에 한 160년 가까이 도가의 시대였는데 가혹한 법령과 잔인한 학살 이런 걸로 가득 찬 시대였어요. 모든 걸 도가가 저질렀어요. 그 도가의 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회남자, 관자, 전국책인데 이 책들은요, 정다산의 목민심서처럼 막 빡빡하게 돼 있어요. 사람 숨통 막 조아되는 책입니다. 그 시기가 그랬어요. 그래서 잘못 오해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도덕경은 뭐 상선약수다 어떻다, 아, 막 기분 좋아가 내 맘대로 하는 거다. 이거 완전 착각입니다. 도가의 시대 160년간은 차이나 역사 한 2500년 내지 3000년 동안 학살이 가장 많이 일어났던 시대입니다. 이 책들이 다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책은 백성들을 가르치면 안 된다 그러죠. 백성들이 똑똑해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백성을 바보 만들어가지고 독재하겠다는 생각으로 만든 게 도덕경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 도덕경에 관련되는 책요. 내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오덕경, 한비자, 관자, 회남자에도 들어있습니다. 전국책. 요 책들은 도덕경입니다. 그리고 사마천이 아버지가 사마담이 도가 신자라서 이 사람은 평생의 꿈이 공자 욕하는 거였어요. 그 공자 세가도 공자 욕하고 공자 중리열전도 공자 제자 욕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의 꿈과는 달리 한무제가 너무 똑똑해가지고 도덕경 딱 보더니 이 책은 쓰레기야 이라고 던져버렸어요. 이 사람이 유방의 아들 중에 엄청난 천재였죠. 7살 때부터 이미 거의 천재적인 모습을 너무 많이 보였는데 공부도 너무 잘해가지고 이 사람이 썼는 그 주풍사는 유명하죠. 그 황제가 왜 이렇게 시를 잘 썼지 하는 생각이 나는데, 그래서 도덕경은 그냥 백성을 병신 만들어가지고 두들겨 패는 거, 이렇게 돼. 사이비 기독교에서 요 책대로 하면 딱 맞아 떨어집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속지 말기를. 밥 먹자고요. 이제 그러면 사실은 이 뒤에 이제 그 선비정신과 풍류정신 이게 재미인데 그만두고 밥이나 먹읍시다.
이제 식사하면서
예. 자, 감사합니다.
아니 선생님 2주 강의는 식사하면서 이 찬양을 좀 오늘 너무 귀한 강의라서 진짜.
그래, 그래, 밥이나 먹죠.